이렇게 안나포차 왔습니다. 제가 지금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오늘의 어, 주제가 같이 밥 먹기 싫은 사람 순위거든요. 어, 왠지 있을 것 같아. 다이어트 한다고 이거 안 먹는 사람. 한번 볼까요? 오 위입니다. 편식이 심한 스타일. 어, 그쵸. 아무래도 뭐 이거 먹기 싫어. 이거 너가 먹어. 뭐 오이 빼가지고 이거 너가 먹어. 콩자반 해가지고 이거 너가 먹어 하는. 어, 근데 약간 어, 저도 조금 <laughs> 그런 것 같아가지고 어, 편식이 저는 잘 먹긴 하는데 너무 좋아하는 음식이 많아가지고 딱 그거 하나 꽂히면은 그것만 한 몇 년을 먹으니까. <laughs> 아, 며칠일 줄 알았죠? 몇 년을 먹어요. 그래서 남자친구랑 지금 칠 년 사귀었는데 이제 어느 날은 회, 회에 지금도 꽂혀있지만 그때 당시에 회에 꽂혀서 일주일에 다섯 번, 여섯 번을 먹었어요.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일 년 동안 참더니 그렇게 하더라고요. 오늘도 회는 아니겠지라고 일 년 만에 얘기를 해서 그날은 고기를 먹으러 갔던, 어, 그런 기억이 나네요. 네, 편식이 심한 스타일, 꼴보기 싫죠. 예, 사 위. <laughs> 어, 나다! 본인이 먹고 싶은 음식만 먹는 스타일. <laughs> 아, 아니 근데 이게 그게 왜냐면은 또 본인이 먹고 싶은 음식이 확고하신 분들은 의견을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뭐 먹을래? 그럼 아무거나가 거의 대부분일걸요? 자기의 의견을 딱 얘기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. 그래서 어, 아무거나 그럼 저는 어, 그러면 오늘은 회 어때? 이렇게 얘기해요. 어제도 회 먹었는데. <laughs> 그래서 어제 회 먹었잖아. 그럼 오늘은 참치회 어때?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맞아요. 본인이 먹고 싶은 음식만 먹는 스타일 사 위고요. 삼 위 너무 빨리 먹는 스타일. 아, 맞아. 이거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많이 빨리 먹잖아요. 근데 이제 여자분들은 막 얘기하면서 뭐 이래쿵 저래쿵 얘기하면서 이렇게 천천히 약간 미국 스타일 있죠. 예, 유럽 스타일로 먹는데 남자분들은 빨리 먹고 되게 초조한가 봐. 자, 이 위. 짜네 싱겁네 투덜대는 스타일. 어, 그쵸. 아무래도 뭐, 아, 이, 어디 되게 맛집을 데려갔어 내가. 근데 맛있지. 원래 맛집 부심 있는, 맛부심 있는 사람들은 이거를 좀 확인받고 싶어해요. 딱 한 입 먹으면 기다려. 맛있는지 안, 딱 그 리액션을 기다리는데 어, 짜네 이러면은 어, 되게 막 실망스럽고 막 미안하기도 하고 막 그래. 그래서 이 친구를 더 맛있는 곳으로, 어, 뭔가 진짜 내가 최애 아무한테도 안 가르쳐준 대로 데려가. 거기서 아, 싱겁네 이러면은 이제 다시는 안 데려가죠. 진짜로. 그, 그 후로는 이 친구한테 의견을 아예 그냥 맡기죠. 어. 자, 일 위. 쩝쩝거리며 먹는 스타일? 오. 근데 나는 오히려 왜 먹방 같은 거 보면 그냥 계속 이렇게 먹는 거보다는 음, 음, 난 이렇게 먹는 게 약간 좀 먹음직스럽다고 해야 되나? 너무 막 이렇게 먹으면 안 되지만 그래도 어, 좀 이렇게 맛있게 먹는데 쩝쩝 막 이 정도는 아니어도 그냥 되게 맛있게 먹는 쩝쩝은 나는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 너무 순위가 보수적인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니, 저는 옛날에 그런 적이 있어요. 진짜 충격 먹었던 게 이 지금 남자친구 말고 이제 전에 사귀었던 남자친구 중에 제가 이제 막 저희 늦게 끝나잖아요. 열한 시, 막 열두 시 끝나는 거는 그건 평범한 건데 그렇게 끝나고 저녁을 못 먹어서 그 이제 연락을 해서 어, 나 지금 오늘 밥 못 먹었는데 라고 했더니 남자친구가 뭐라는 줄 알아요? 그 전 남자친구가 보통은 뭐라고 할 것 같아? 오늘 나 여자친구야. 어, 나 오늘 저녁을 못 먹었어 아직도. 근데 만나기로 했어.
네네. 그럼 오늘 뭐 먹을 거야?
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우리 이게 어때요?
뭐, 뭐 사갈까?
어, 이런 식으로 뭐, 하, 뭐 사갈까는 방에서 만난다는 거 아니야? 아, 아!
또 가게가 다 닫았어.
<laughs> 어, 사갈까는 다른 가게들은 외부 음식 출입 금지인데 어디서 먹으려고? 뿔뿔뿔뿔. 어, 아무튼 이런 식인데 그 친구는 나 오늘 밥 아직 못 먹었어 라고 했는데 그 친구가 난 먹었는데.
음.
어, 그래서 내가 아니, 그러니까 내가 못 먹어서 나 먹을 건데 좀 같이 있어주면 안 돼? 라고 했더니 알았어 이렇게 하는 친구였어요. 그리고 예를 들면 뭐 짬뽕을 시켰고 내가 짜장면을 시켰어. 그래서 또 먹다가 이제 짬뽕을 좀 뺏어 먹고 싶잖아요. 그래서 한 젓가락만 먹어도 돼? 라고 했더니 안 돼! 진짜 이렇게 했어.
응? 진짜로?
그래서 깜짝 놀랐지. 왜? 그랬더니 네 거 시켰잖아. 네 거 네 거 먹어. 난 내 거 먹을 테니까. 이렇게. 아 근데 이게 물론 뭐 개인주의인 사람들이나 이렇게 섞이는 게 싫은 사람들은 그럴 수 있지만 침 섞이는 게 싫으면 나랑 키스를 하지 말아야지. 키스랑 다 했잖아. 근데 이거는 그래서 그때 이제 또 상처를 받았던. 그때 헤어졌어야 되는데 말을 못하고 내가 나 요즘 술 끊었잖아.
아.